네, 지금 누워 계시는 환자분은 손목 통증으로 인해서 이제 체외충격파를 하시려고 오셨는데 어떤 과정으로 치료가 진행되는지 한번 자연스럽게 치료하면서 한번 설명해 주세요.
네. 처음에는 조금 약하게 들어가고요. 환자분이 참으실 수 있을 정도까지 조금씩 올려갑니다. 조금 아프시죠?
강도를 설정하는 어, 기준이 있을까요?
손목 같은 경우에는 초반부터 살짝 약하게 들어갑니다. 발목이나 손목 같은 이렇게 뼈가 툭툭 튀어나와 있는 부분들은 훨씬 더 좀 통증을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, 그러고 나서 이제 환자분이 느낌이나 이제 통증 강도를 조금 체크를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올려나가죠. 좀 자극이 그래도 아무래도 조금 더 커질수록 회복 속도는 좀 더 빨라지기 때문에 조금 올려서 진행을 해볼게요.
지금처럼 이렇게 많이 아파하시는 위치들이 있고요.
네.
또 조금 위치를 옮기니까 또 좀 덜 불편하시는 위치들이 보이는 것 같거든요. 그럴 때는 좀 더 안 아픈 데보다는 아픈 데 위주로 먼저 치료를 하게 될까요?
그쵸. 아무래도 그쪽 부분에서 염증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통증을 느끼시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부학적인 위치로 먼저 들어가고 환자분들께서 조금 더 통증이 있는 부위에 집중적으로 들어가는 편입니다.
처음에는 엄청 예, 많이 아파하셨거든요. 근데 지금은 조금은 아파하는 표정이 좀 줄어든 느낌이 있어요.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
환자분들이 받다 보면 천칠백 타 중에서 좀 중간쯤에 조금 더 어, 느낌이 조금 덜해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경우도 간혹 있으세요. 그런 경우에는 이제 제가 어, 환자분에게 여쭤보면서 강도를 그러면 오늘 좀 올려보겠습니다 해서 살짝살짝씩 올려요. 이렇게 똑같은 부위에도 조금 적응되셨다 강도를 좀 올리면 통증이 또 발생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조절해가면서 치료를 진행하는 중입니다.
매번 이제 같은 강도로 한다는 얘기는 아닌 거네요. 그죠?
그렇죠. 치료 강도는 항상 바뀝니다.
직접 치료를 받을 때 조금 주의해야 될 부분들이 있을까요?
음, 치료를 하다 보면 젤이 옆으로 막 옮겨져요. 제가 이렇게 움직이다 보니까. 그러면 어느 순간 혹시라도 젤이 없는 부분은 피부가 조금 따갑게 느껴질 수 있어요. 음파 에너지 때문에 속안이 따가운 게 아니라 피부가 따갑게 느껴질 때는 바로 치료사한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
집중해 주세요.
집중해주세요. 집중형 천칠백 타가 다 들어가고 나서는 방사형을 진행을 하는데요. 방사형은 요 집중형 한 부위 주변 근육들의 조금 더 위주로 들어가는 편이에요. 힘줄을 집중해서 쳤다면 이제 저희는 손목을 폄하는 근육을 타겟팅해서 방사형으로 들어갈 겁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피부가 따가우시지 않게 젤은 충분히 발라주시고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집중형이랑 다르게 조금 더 툭툭툭툭툭툭 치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. 그래서 시작할 때 환자분이 놀라시지 않게 좀 근육층이 좀 두꺼운 부분부터 시작을 합니다. 음, 요 정도 강도 괜찮으시죠? 네. 환자분들에 따라서 근육을 좀 늘려놓고 하기도 하고 좀 줄여들여 놓고도 하기도 하고 통증이 있던 동작에서 하기도 하고 그게 좀 환자마다 좀 상이하게 들어가는 편입니다.
두 가지 치료를 이제 다 하고 나서 여기서 이제 치료가 끝인가요?
어, 그래서 방사형 이천 타까지 들어가고 나면 저희가 냉각 치료도 진행을 같이 해드리고요. 그 냉각 치료 후에는 이제 환자분들이 일상생활에서도 통증이 조금 완화되시도록 관리 방법이나 간단한 스트레칭, 운동 방법까지 알려드리면서 치료를 마무리하는데요. 뭐 다음번에 오셨을 때는 그 관리 방법대로 잘 하셨는지도 한번 여쭤보면서 이렇게 치료를 진행해 갑니다.